모하사님, 오늘 햄버거 드시러 가십니까?
아니야, 됐어. 오늘 그냥 부대로 가자.
아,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 아휴. 신병.
예.
예?
아닙니다.
부대 가서 얘라고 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오늘 전입하는데 기분이 어때?
지금 조금 떨립니다.
아, 괜찮아. 뭐, 자대에 좋은 선임들 많아. 그러니까 좀 떨지 말고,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모하사님, 도착했지 말입니다.
어, 도착했어?
예.
아, 가자.
예. 어,
아, 어머야.
안녕하십니까?
뭐 신병이야.
그렇습니다.
이제 막사 가려고.
그렇습니다.
나 저기 옆수대 김병장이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 이제 막사 가는데 내가 꿀팁 하나 알려줄게.
감사합니다.
일로 와봐. 알겠지?
진짜입니까?
진짜야. 빨리 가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 자주 보자고.
예, 감사합니다.
어?
해볼까? 신병 받아라!
어이, 깜짝이야.
뭘 봐? 신병 처음 봐?
<laughs> 야, 신병 받아라?
예.
뭘 봐?
아니.
야,
예.
얘?
아닙니다.
내가 네 친구냐?
아닙니다.
근데 막판에?
아닙니다.
기분 나빠?
아닙니다.
기분 나쁘면 나도 군대 빨리 와야지, 안 그래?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야, 웃기냐?
아닙니다.
아, 야, 도리야.
이병 박도류.
네 동기 똑바로 가르쳐라.
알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리 와.
이병 권루비.
오늘 잘 봤구나.
그렇습니다.
나는 일주일 전에 잘 봐가지고, 우린 거의 뭐 동기나 다름없어.
예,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말 편하게 해.
알겠어.
잠시만.
어,
<clears throat> 화물대 짝대기 개수 좀 세줄래?
이거?
음,
세 개네.
머리 엎드려 뻗쳐.
일병 이모지.
야, 신병이 상병이랑 말로 되어 있냐?
아닙니다.
아, 이런 전례 없던 일이라니까 내가 좀 어이가 없을라 그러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할 일 만들지 말았어야지.
죄송합니다.
근데 편하지?
아닙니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괜찮았습니까?
어, 그래, 그래. 무슨 일이야?
아, 신병 와가지고 교육 중이었습니다.
어, 신병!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안녕하십니까?
이병 권루비.
야, 머리야, 뭐해? 일어나.
기사.
기상, 기상. 어, 그래. 그래, 이름이 뭐라고?
이병 권루비입니다.
어, 그래, 루비 아주 좋다. 박수! 얘들아!
어, 어.
와.
감사합니다.
자, 우리 루비를 위해 한번 게임을 해볼까?
예, 알겠습니다.
루비야, 내가 누군지 알아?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여기 분대장이야. 잘 부탁해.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루비 한번 게임을 해보지. 자, 우리 셋 중에 누가 제일 못생겼나?
어,
하! 찍어보세요! 엎드려.
일병 이모니.
엎드려 뻗쳐!
좋아졌다.
아닙니다!
많이 좋아졌어. 얘들아.
아닙니다!
신명이 나한테 손가락질을 하네. 손가락질을. 아주.
죄송합니다!
그치, 뭐냐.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뭐냐.
일병 이모니.
신병 교육 아주 똑바로 해야겠다. 그지?
예, 맞습니다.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기상, 기상.
기사.
기성!
어, 그래. 아, 루비야, 장난이야. 여태까지 장난. 조크, 조크.
예,
박수, 박수! 얘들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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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 기분 좋게 가자고. 자, 우리 신병도 왔는데. <laughs> 그치?
아, 와, 맞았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럼 루비야.
이병 권루비.
어, 그래. 우리 셋 중에 내가 얘는 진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
아,
자, 골라봐.
아, 어, 어?
이야, 선임도 치고 진짜 장난 아니다.
오,
그치, 뭐냐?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아, 그래, 교육 똑바로 시키고.
예, 알겠습니다.
그래, 루비야, 너도 교육 똑바로 받고.
예, 알겠습니다.
그래, 백스나 가자.
예, 가시죠 말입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오늘 수요치킨 들어왔답니까?
아, 잘 모르겠네. 가보자.
아이.
권루비 엎드려.
예?
권루비 엎드려.
어, 엎드려.
기상.
기상.
엎드려.
엎드려.
기상.
이상.
야.
예.
예?
아, 이병 권루비.
여기가 사회 같냐?
아닙니다.
네가 이길 것 같아?
아닙니다.
너 그거 하극상이야. 영창 한번 갈래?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엎드려.
엎드려.
기상.
기상.
엎드려.
엎드려.
행주반에 전파합니다. 신병 권루비 중대장실로 지금 당장. 기상.
기상.
야, 가봐.
예.
빨리 가.
예, 알겠습니다.
아, 저런 애가 들어와가지고.
어,
뭐?
그, 중대장실이 어디예요? 혹시 여기가 그 대장님실입니까?
아, 예, 중대장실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냥 들어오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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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너 루비구나?
이병 권루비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지?
그 대장님입니다.
대장은 맞는데 중대장이야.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래, 우리 루비. 아까 막상 와서 우리 선임들 봤나?
예, 봤습니다.
어때, 어때?
어, 다들 좋은 사람들 같습니다.
그래. 좋은 사람들 맞지?
그렇습니다.
맞아, 맞아. 좋은 애들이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 그래. 군생활 잘해보고.
예, 알겠습니다.
힘들더라도 이 중대장한테 다 말해.
예, 알겠습니다.
근데 만약 중대장한테 말하기 힘들면은 화장실 가서 마음의 편지에 넣으면 돼. 마음의 편지가 뭔지는 아니?
잘 모르겠습니다.
이 중대장한테 직접 말하기 힘들 때 편지를 써서 거기 안에 넣으면 이 중대장이 그걸 읽어서 다 해결해 줄 거야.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루비 군생활 잘할 수 있겠는데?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먼저 일어나 해.
아, 죄송합니다.
그래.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루비야.
예. 아, 이병 권루비.
그래, 그래. 조금, 그래. 밥 많이 먹고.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올 때는 누구 용무 있어서 왔습니다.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잘할 수 있지?
알겠습니다.
그래, 한번 인사 크게 해봐라.
충성!
그래, 충성! 자, 가라.
알겠습니다. 용무에 썼습니다.
아니, 그건 아니지.
이 뭐야, 모자란 인가?
용무에 썼습니다.
아, 불 꺼.
아, 야, 뭐냐.
예. 예,
일일이 말해야 되냐? 알아서 교육시켜라.
알겠습니다. 야, 일어나. 야, 야!
예, 예,
이제부터 네가 불 끄면 된다. 잘 때부터 항상 불 꺼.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이병 권루비.
지,
예,
야,
예, 이병 권루비.
지,
예,
이상.
기사!
일병 이모님.
야, 불 켜.
알겠습니다.
얘들아,
상황방토류!
얘들아,
상황방토류!
뭐하냐, 니들.
죄송합니다.
그거 똑바로 안 지켜?
세조시키겠습니다.
옛날 방식대로 똑같이 해야 되냐?
죄송합니다.
그래, 똑바로 할 때 좀 똑바로 하자.
시정하겠습니다.
그래, 말해라.
예! 야,
일병 이모님.
똑바로 교육하라 했지, 내가.
예, 죄송합니다.
나 내일 근무 있다고. 똑바로 해라.
예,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걸려.
예, 죄송합니다.
빨리 교육해.
예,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다들 주무시니까 내일 보고 불 끌 때는 항상 말하면서 끈다.
예, 알겠습니다.
불 꺼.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자나? 예.
아이씨.
깨는 거 아니겠지? 그래, 중대장님 그럼 일어나야지. 이러고 못 팔지 내가. 씨. 아, 여기 넣으면 되는 건가? 이따가 이거를.
야, 뭐하냐?
머리 엎드려.
일병 이모니!
야.
조심해라.
알겠습니다.
야, 왜 방구 안 끼냐?
존나 끼고 있어, 씨.
아, 진짜 하나도 안 들려, 장난치고.
중대장이 뭔진 아니?
잘 모르겠습니다.
서든어택 알지?
아, 알고 있습니다.
뭐, 거기서?
전 대대장입니다.
씨. 난 준장이야, 이 새끼야. 난 준장이야!